선생님 안녕하세요. 복지 이야기 전해드리는 찬마루 복지사 윤쌤입니다. 오늘은 기초연금이 올해는 쉬워졌는데 앞으로는 다시 까다로워질 수도 있다는 흐름을 아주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1. 올해 단독 가구와 부부가구 기준선이 어디인지, 2. 소득이 없는데도 탈락하는 이유가 뭔지, 3. 앞으로 기준이 바뀔 수 있다는 말이 왜 나오는지 이 세 가지를 확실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한 줄부터 못 박겠습니다. 기초연금은 통장에 찍히는 돈만 보는 게 아니라 소득과 재산을 합쳐서 계산한 소득인정액으로 판단합니다. 먼저 올해 기준선부터 숫자로 딱 잡겠습니다. 단독 가구는 월 소득인정액이 247만 원 이하면 대상이 될 수 있는 기준으로 안내됩니다. 부부 가구는 395만 2천 원 이하가 기준으로 안내됩니다. 작년 기준선과 비교하면 단독 가구는 19만 원, 부부 가구는 30만 4천 원이 올라갔고 인상률은 8.3%로 설명됩니다. 여기서 10초 체크를 드리겠습니다. 작년에 기준선 바로 위에서 탈락했던 분들은 올해는 결과가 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는 커트라인이 확실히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소득이 없는데 왜 탈락했지 이 말입니다. 이건 소득인정액 구조 때문에 생깁니다. 소득인정액은 근로소득이나 연금소득 같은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 같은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까지 합쳐서 계산합니다. 거기에 부채도 반영되는 구조로 안내됩니다. 즉 통장에 월급이 안 들어와도 집이나 땅, 예금, 보험 같은 재산이 있으면 소득인정액이 올라가서 기준선을 넘길 수 있습니다. 이걸 모르시면 신청하고 나서 왜 안 되지가 반복됩니다. 여기서 한 줄만 기억하세요. 기초연금은 소득이 아니라 소득인정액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올해는 기준선이 올랐는데 왜 앞으로는 쉬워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오느냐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기준선의 성격입니다. 기초연금은 원래 65세 이상 어르신 중 대략 70%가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제도라고 안내됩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노인의 소득과 재산 수준이 변하면 그 70%를 유지하기 위해 기준선을 조정하게 됩니다. 최근 설명에서 나오는 흐름은 이렇습니다. 어르신들의 근로소득은 줄었을 수 있지만 공적연금소득이나 사업소득은 늘었고 주택과 토지 같은 자산 가치가 크게 상승해 노인 전체의 평균 소득, 자산이 올라갔다는 겁니다. 평균이 올라가면 70%를 맞추기 위해 기준선도 함께 올라가는 구조라는 설명입니다. 즉 올해 기준선이 오른 것은 혜택을 줄였다가 아니라 70% 설계를 유지하기 위해 커트라인을 조정한 결과라는 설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변화의 조짐이 하나 있습니다. 최근 국책연구기관 보고서에서 기초연금 기준을 전면 점검해야 한다는 문제 제기가 나왔다는 설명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과거에는 국민연금을 받는 노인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하위 70%라는 기준이 어느 정도 타당했는데 지금은 65세 이상 노인의 절반 이상이 국민연금을 받는 쪽으로 구조가 바뀌었고 노인 전체의 소득과 자산 수준도 과거보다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하위 70% 같은 인구 비율 기준이 아니라 중위소득 같은 전체 생활 수준을 기준으로 정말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 중심으로 기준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는 방향이 제시된다는 설명이 나옵니다. 여기서 윤쌤이 드리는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올해 제도가 갑자기 바뀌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앞으로 기준을 손볼 수 있다는 논의에 시동이 걸렸다는 신호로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선생님이 지금 당장 할 일은 무엇이냐, 여기서부터 실전입니다. 첫째, 올해 기준선은 단독 247만 원, 부부 395만 2천 원이라는 숫자를 기억하시고 작년에 탈락했다면 올해는 다시 계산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작년에 안 됐으니 올해도 안 된다는 판단이 가장 위험합니다. 둘째, 소득인정액은 재산까지 환산해서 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나는 소득이 없다는 말만으로는 판단이 안 됩니다. 집, 예금, 보험, 자동차 같은 것들이 어떻게 잡히는지 확인해야 정확해집니다. 셋째, 앞으로 기준이 바뀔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오는 만큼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도 한번 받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매년 기준선과 소득인정액 변동을 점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오늘 핵심을 세 줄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올해 기초연금 기준선은 단독 247만 원, 부부 395만 2천 원입니다. 기초연금은 통장소득이 아니라 재산까지 포함한 소득인정액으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하위 70% 기준 자체를 점검하자는 논의가 나오는 만큼 앞으로 기준이 바뀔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매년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찬마루 복지사 윤쌤이었습니다.